UDT 출신 유튜버로 시작한 덱스 이십구 는 방송계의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 다재다능한 매력을 뽐내며 엔터테이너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그는 넷플릭스 예능 좀비버스를 통해 글로벌한 인기를 얻기도 했다. 지난 팔 일 첫 방송된 좀비버스는 국내는 물론 전 세계 여러 국가에서 탑십에 안착하며 한국 예능의 글로벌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덱스는 넷플릭스 좀비버스, 엠비씨 에브리원 지금 화가 났어요, 제이티비씨 웃는 사장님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다. 또한 최근 종영한 탄생의 날 세계 일주에서도 걸출하지 않은 매력으로 눈길을 끌었다. 출연하는 방송마다 흥행하는 덱스의 인기 비결은? 덱스는 지난 이천이십 년 카카오 가짜 사나이 시즌 이를 통해 처음 얼굴을 공개하며 얼굴을 알렸다. UDT, 언더워터 데멀리션 팀, 주임원사를 거쳐 막강한 교관 역할을 맡았다. 하지만 가짜 사나이 동료 출연진 이근, 로건, 정은주 등이 불미스러운 일에 연루되면서 논란이 일자 방송이 잠정 중단됐다. 프로그램이 추진력을 잃으면서 덱스도 상당한 인지도를 얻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덱스는 지난해 십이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예능 고독한 지옥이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존재감과 매력을 선보이기 시작했다. 그는 남자 매기로 등장해 출연자들의 진화하는 연애관에 가담하며 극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압도적인 체력으로 미션을 완수하는가 하면 여성 참가자를 위해 돈가스를 조금씩 썰어주거나 파트너가 술을 못 마시면 술을 거부하는 등 애틋한 몸짓을 선보이기도 했다. 좀비버스에서 덱스의 매력은 물 만난 물고기처럼 매혹적이었다. 이 모든 순간은 그를 청중에게 사랑했습니다. 넷플릭스 글로벌 주간 랭킹 넷플릭스 톱 십오 위, 한국 랭킹 일 위를 기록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좀비버스. 덱스의 계산된 판단력과 희생정신, 압도적인 피지컬과 행동력을 선보이며 글로벌 시청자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그는 또한 시청자가 좋아하는 장면을 만들었습니다. 좀비들 사이에 고립된 츠키를 구하려면 누군가 자신을 희생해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다. 이로 인해 츠키가 도르래에 묶인 로프의 한쪽에 매달려 있으면 다른 누군가가 로프의 다른 쪽에 매달려 좀비무리 한가운데로 뛰어들어야 하는 시나리오가 발생했습니다. 급히 팀원들에게 츠키가 일어나면 들어올려라고 말했고 거침없이 줄 반대편에 매달려 좀비들 사이로 내려갔다. 이 벅찬 선택 앞에서 덱스는 나섰습니다. 그의 빠른 동작과 체력은 정말 놀랍고 츠키의 안전을 확인한 후 다시 로프를 오르는 그의 능력도 마찬가지로 놀랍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과 실제로 뛰어드는 것 사이에는 차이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생각만 하는 상황에서 행동에 뛰어들 준비가 된 덱스의 모습은 그의 진정한 성격을 부각시켰습니다. 그는 놀라운 피지컬로 상황을 처리하며 성공적인 결론을 이끌어냈다. 덱스의 매력은 피지컬이 중요하지 않은 상황에서도 빛을 발한다. 엠비씨 생일이 세계 일주에서는 꽃미남 기안 팔십사, 꼬마 기안 팔십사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는 기안 팔십사처럼 즉흥적이고 무계획적인 여행 스타일을 구현해 눈길을 끌었다. 갑작스러운 결혼식에 누구보다 신나게 즐기며 낯선 음식도 거침없이 도전하는 기안 팔십사의 진솔함을 엿볼 수 있다. 또한 형들과 소통하는 귀여운 행동과 직설적인 접근으로 시청자들의 사랑을 받으며 인기를 더했다. 토크쇼에서도 실력을 뽐낸다. 십오일 방송된 엠비씨 에브리원 지금 화가 났어요. 일 회에서 덱스는 당당하게 선배 연예인들과 마주하며 강렬한 존재감을 뽐냈다. 이경규와 박명수 사이에서 거침없는 태도와 솔직한 표현으로 두 사람의 강인한 성격에도 물러서지 않고 성공적인 토크쇼 엠씨 행보를 시작했다. 덱스는 빛을 발하는 다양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점점 더 많은 스타 크리에이터들이 방송에 진출하고 있는 방송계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는 덱스는 성공의 롤모델이 될 태세다. 한 방송 관계자는 기안 팔십사의 인기 비결은 생각을 행동으로 옮기는 천진난만한 태도와 천진난만함에서 나온다며 덱스는 이런 기안 팔십사의 매력에 미모를 더했다. 망설일 이유가 없다고 설명했다.